안녕하세요. 사랑하기 좋은 날 이쁜화분입니다. 어휴, 오늘 날씨가 너무 깨끗하고 좋아요. 그런데 바람은 셉니다. 세서 또 음지라 그러죠? 음지에 앉아 있으면 또 어우, 바람이 차가워서 추워요. 그래서 오늘 또 조금 긴 자켓을 입고 있습니다. 참 변덕스러워, 그죠? 그래서 조금 춥다고 또 긴 거 입고 추우면 또 훌떡 벗어 제키고 이런 게 또 오늘 반복이 됐습니다. 이래서 감기가 안 떨어지는 것 같아요. 작업할 때는 막 덥고 또 조금 하면은 한가하게 있으면 춥고 변화무쌍하죠. 온도 차이가 아침과 그죠, 낮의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니까 특히 그럴 때 감기 더 조심하세요. 네, 오늘도 또 이쁜화분 예쁜 이쁜 아이로 시작을 해볼게요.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 요렇게 예쁘네요. 요렇게 꽃으로 되어 있는 뒤에가 또 하나 딱 있죠. 12달이라는 요렇게 써있어요. 12달 공방이죠. 요렇게 예쁜 아이가 붉은색으로 이렇게 잔잔히, 그리고 굉장히 가볍습니다. 이렇게 가벼운 또 붉은색이려면 여기 노란색이에요. 노란색으로 또 뒤에도 이렇게 포인트 12달 이렇습니다. 뭐 뒤로 놓으셔도 되고 이렇게 놓으셔도 되고, 가격은 3만원씩 2개 6만원, 6만 세트예요. 아이고, 이렇게 가벼워서 9.5cm, 네, 안에도 8.5cm, 여기도 9.5 나오고요. 우리 높이 8.5cm 딱 보면 될 것 같아요. 이건 8cm, 8cm 살짝 높고 얘가 조금 더 높군요. 8.5cm 나옵니다. 요런 모습 12달에서 나온 아이 3만원, 3만원, 6만원이죠. 6만원에 두 아이 선물 한번 드려볼게요. 요렇게 한번 갑니다. 아, 어떠세요? 요런 아이. 여기도 또 하나씩 딱 해놓으면 우리 이런 거는 그쵸, 너무 예쁘게 요것도 표현도 참 잘했어요. 이런 아이. 네, 사이즈 한번 볼게요. 7cm 살짝 넘습니다. 우리 내경도 내경은 이렇게 하면 6cm가 나와요. 높이 8.5cm 나옵니다. 요 두 아이를 같이 선물로 이렇게 해서 4개 보내드릴게요. 1번 6만원입니다. 네, 두 번째예요. 두 번째도 요런 아이죠. 요거 또 이렇게 <laughs> 보라색 이뻐요. 하늘색과 분홍색 꽃입니다. 또 뒷모습 돌아가요. 요렇게 깔끔하고 이렇게 예뻐요. 12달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가격은 3만원, 3만원 2개, 6만원 세트. 네, 여기도 10cm 살짝 넘고요. 넉넉한 10cm. 여기도 10cm가 요 아이는 조금 안 돼요. 9.7 정도. 아, 요건 조금 짱구네요. 여기 10cm 나옵니다. 요렇게 오시는데 요렇게 오면 살짝 타원형처럼 약간 짱구예요. 요렇게 두 개. 그것도 또 높이는 키 높이 뚝뚝 소리 나죠? 거의 9cm 가깝고요. 네, 요 아이도 8.5에서 9cm 사이입니다. 요렇게 두 개. 아유, 예뻐요. 여기도 또 아주 이쁜 아이 또 보여드릴게요. 세상에, 요건 또 이렇게 요런 거품분이에요. 거품으로 또 한 칸 멋을 내준 다리 3개 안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도 요렇게 해서 4개가 갈 거예요. 요렇게 이쁘죠? 요렇게 한번 또 식재 한번 해보세요. 앙증맞게 요렇게 우리 있는 아이들 이쁘죠? <laughs> 사이즈 보면 요 7cm 넉넉하게 넘습니다. 여기도 7.5cm 거의 가깝고요. 네, 9cm 나와요. 8.5cm 키 차이 조금 있습니다. 이 두 아이도 두 번째, 그래서 4개에 6만원에 드려봅니다. 네, 세 번째, 우리 세 번째는 도향분이에요. 요렇게 생긴 아이죠. 또 돌아가면 다리 3개의 뒷모습, 앞에 이렇게 큼지막한 꽃, 수국, 네, 수국이라고 할까요? 뭐라고 할까? 요런 꽃으로 딱 앞에 분홍색, 빨간, 노랑, 파랑, 네, 요렇게 오렌지색 있습니다. 요거 가격 얼마죠? 5개 12,000원. 갑자기 생각이 안 나서 10.5cm예요. 우리 내경 거의 9cm 나오고요. 높이 8cm입니다. 12,000원짜리 5개니까 6만원 세트죠. 여기 8cm, 여기도 10.5 정도, 또 우리 요 아이도 10.5 정도 딱 됩니다. 이렇게 노란색 당겨보죠. 1mm 부족한 10.5cm. 네, 여기 6만원에, 여기는 또 6만원에도 선물 오늘 드려볼게요. 요 아이 두 개 따라갑니다. 요 색상도 이렇죠? 딱 이렇게 두 아이까지 이렇게 선물로 넣어서, 네, 3번 6만원에 보내드립니다. 네 번째 도양분이에요. 여기는 이렇게 깔끔한 꽃으로 되어 있습니다. 분홍색이죠. 또 여기는 주황색, 여기는 노란색 꽃이에요. 요런 분, 컵분 딱 사이즈 좋고, 식재하기 10.5cm. 우리 딱 내경 들어가면 얼마 나올까? 8.5cm 정도는 식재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 5개 12,000원, 아, 14,000원 5개 7만 세트죠. 7만원 세트에 9.5cm. 네, 9.5cm 나오고, 요렇게 하면 10.5 정도, 10.5 곱하기, 네, 높이 9.5예요. 7만원. 요 아이 만원 할인 드립니다. 그냥 만원 할인해서 6만원에. 그죠? 요거 할인 없었죠? 네, 4번. 4번 7만원. 만원 할인해서 6만원에 보내드려요.
다섯 번째예요. 5번입니다. 우리 5번은 이렇게 예쁜 아가씨 공주님이에요. 머리 색상으로 구분이 되죠. 분홍색 머리 이렇게 예쁘게 안에는 이렇습니다. 뒷모습 똑같죠. 요거는 네, 색상 컬러도 똑같이 5개. 네, 사이즈 10.5에 9.5cm 살짝 넘고 여기도 10.5cm, 10.5cm 곱하기 9.5입니다. 이 아이는 18,000원이죠. 582 49만 세트 9만원에서 이것도 만원 할인 드려요. 만원 할인해서 이렇게 이쁜 아이, 원래 이거 할인 안 됐었죠. 네, 요렇습니다. 요거 빨간색 머리엔 네, 드려요. 5번 만원 할인해서 8만원에 보내드립니다. 6번. 6번은 백도의 공방입니다. 솟대 두 개씩 다 있죠. 요런 모습이고요. 다리가 요렇게 생기고 요렇게 손 꾹 눌러놓은, 손톱으로 이렇게 꾹 눌러놓은 요런 다리예요. 다 밑에는 요런 컬러죠. 다 똑같습니다. 다리는 그렇게 하고 솟대 두 개 요렇게 오르는 사이즈 볼게요. 요렇게 하면 10 얼마 나올까요? 거의 11cm고 여기 우리 내경 들어가면 딱 8cm 나옵니다. 요만큼이 전이에요. 너무 괜찮죠? 8cm 나오는, 또 키 높이는 9.5 정도. 9.5. 네, 9.5 볼게요. 9.5cm. 이렇게 해서 5개. 요거는 개당 만원씩. 만원씩 한 세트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네, 딱 5개에서 6번 5만원에 보내드려요. 일곱 번째예요. 일곱 번째는 백도의 공방의 사각분입니다. 이렇게 사각, 다리도 이렇게 또 밋밋하지 않아, 그죠? 여기도 또 모양을 이렇게 줘서 약간 입체감 있게 만들어진 아이고요. 요거는 2만원입니다. 요렇게 3개 6만원 세트죠? 6만 세트에 네, 8.5cm. 아이고, 데려와서 할게요. 8.5cm, 8.5 똑같고 내경은 6.5cm. 네, 6.5cm. 우리 키 높이 거의 9cm 가까워요. 8.5에서 9cm. 요건 8.5cm, 요거는 8cm. 약간씩 키 차이는 있네요. 그래서 요렇게 3개 6만원이죠. 요거 만원 DC 들어갑니다. 7번 6만원에서 만원 탁 깎아서 사각분. 요리 사각분은 별로 많이 없잖아, 그죠? 백도에서도 별로 없습니다. 7번 5만원에 보내드려요. 8번이에요. 방송만 하려 그러면 기침이 나가고, 아 정말. 네, 요거는 예, 야생화도 심을 수 있어요. 구멍 3개죠? 요거는 요렇게 철사로 고정시킬 수 있게끔 요렇게 좀 해놓은 아이고요. 또 여기 또 뭐 창 심어도 좋죠. 네, 군생도 좋죠. 여기서 소복하게 다 심을 수 있는 아이들 너무 예쁩니다. 18cm.
18cm가 살짝 넘어요. 또 안에는 16cm 내경에 요렇게 16까지는 식재를 할 수 있습니다. 또 여기도 18cm 나오고요. 우리 높이 볼게요. 10.5cm, 네, 10.5입니다. 10.5. 네, 요렇게 안에 요런 모습. 여기는 정말 너무 괜찮아요. 요건 솟대가 없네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렇게 꾹 집어서 다리 만들어 놓고 가격은 3만원이라고 써 있고, 요것도 크기에 비해서 가격 참 착한 것 같아요. 요런 아이고 두 개 6만원이죠. 6만원에 하나 또 선물 요거 12,000원이에요. 또 12라고 써 있죠. 여기도 12라고 써 있는데 요 아이를 지난번에 나가고 딱 두 점이 남았어요. 요걸 여기다 넣어 드릴게요. 12.5cm, 내경은 10cm, 여기도 9cm 나옵니다. 그래서 요렇게 여기에다가 12,000원 해서 3개가 갑니다. 6만원입니다. 네, 9번이에요. 우리 9번은 홍조분입니다. 홍조. 여기 요번에 새로 데려온 아이인데 요렇게, 네, 요런 모습이에요. 작죠? 다리 15,000원입니다. 요렇게 사각분, 직사각분이에요. 귀엽죠? 층층이 이렇게 좁아서, 네, 이런 모습. 다리 4개. 요것도 큰 거 있었죠. 24,000원이 있는데 요거는 15,000원에 아유, 앙증맞게 하트. 또 여기도 있네요. 하트. 요것도 12,000원 하는 아이. 요렇게 한번 구성을 했습니다. 4개가 얼마? 54,000원이에요. 15,000원, 15,000원, 30,000원, 12,000원, 12,000원, 24,000원. 54,000원에 요렇게 앙증맞은 아이를 4개나 가져갑니다. 요렇게 하면 13cm예요. 여기가 전이 넓어서 여기 내경이 10입니다. 또 여기도 전체가 하면 12cm에 안에가 8.5cm. 또 이렇게 동글동글한 요런 아이죠. 하얀 색상. 또 모래로 마무리. 코사지 앙증. 네, 밑에 다리 이렇게 해서 또 사이즈 한번 보면 동글동글한 홍조분 거의 10cm 나옵니다. 10cm에 우리 내경 딱 들어가면 7.5 정도 이렇게 심을 수 있죠. 이렇게 이쁜 아이예요. 우연찮게 똑같은 코사지, 똑같은 하트 코사지입니다. 그래서 여기 9번 세트 이렇게 보면 9cm 살짝 넘고요. 여기도 9cm 살짝 넘는 사이즈. 그쵸? 9에서 9.5 사이즈 나옵니다. 9번이에요. 9번. 네, 아이고 노트가 넘어가죠. 요거 15,000원 2개, 12,000원 2개 합쳐서 가격은 54,000원에 보내드립니다. 10번입니다. 10번은 네, 15,000원. 요 아이 보라 2개에 요렇게 이제 흰색 2개를 갈게요. 요 보라색이에요. 이쁘죠? 여기는 또 광택 안 나는 없이 만들어 놓은 아이예요. 다리 좀 보세요. 요렇게 요런 모습이에요.
또 안에 층층 이렇게 되어 있죠. 15,000원. 그래서 보라색 두 개에 번호표가 또 잘 따라오네요. 보라 두 개, 요런 안색, 흰색 가깝다 할게요. 탱 같은 거, 요런 모습, 요렇게 다리. 또 그래서 이거는 15,000원짜리 4개니까 6만 세트예요. 한번 사이즈 보면 요거 내경 거의 10.5cm, 네, 여기 13 정도 되고요. 요 폭도 볼게요. 12에 안에 8.5cm에 그리고 높이 9에서 9.5cm, 또 여기도 9에서 9.5cm 나오면서 하나를 더 보면 네, 10.5cm예요. 내경이 10.5, 요렇게 가면 13.5cm 나옵니다. 보이시죠? 요렇게 두 개씩. 그래서 이제 흰색으로 하면 흰색 두 개, 보라색 두 개, 요렇게 4개 세트 15,000원 4개, 10번 60,000원입니다. 11번입니다. 11번은 요렇게 귀엽고 앙증맞은 주물럭분이에요. 홍조 주물럭분 12,000원 하는 아이죠. 다리 3개가 요렇게 있고 요 안에 보세요. 모양은 일정하지 않습니다. 쪼멀쪼멀. 네, 여기는 보라색 조금 크죠? 또 여기는 그린색 또 이렇게 만들어져서 아유 다 개성 넘쳐. 여기는 빨간색인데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보셔도 좋고 이렇게 보셔도 좋고 뭐를 심을까? 네, 요건 또 여기 또 우리 홍조만의 컬러죠. 이런 아이가 있습니다. 사이즈 어떻게 재야 될까요? 요렇게 재도 11.5cm, 요렇게 재면 11cm. 다 보이시죠? 안에 높이는 8cm로 볼게요. 우리 낮은 쪽. 여기는 7.5cm에서 8cm, 8이에요. 요거는 좀 사이즈가 커 보입니다. 요렇게 12.5, 내경이 10.5 나오고요. 12cm입니다. 요렇게 주물럭 주물럭 쪼물쪼물 요렇게 만들어진 아이 쏙 들어가고 사이즈 또 여기도 11cm <laughs> 귀여워요. 12cm예요. 요거 12,000원, 12,000원 5개, 5개 홍조분 5개 11번 60,000원에 보내드립니다. 12번이에요. 우리 12번은 또 요렇게 한번 볼게요. 네, 롱분 2개입니다. 롱분 2개 14,000원이죠. 요렇게 깔끔하고 예뻐요. 요 아이즈 정말 이거 홍조 요 색상 진짜 죽이죠. 너무 멋있죠. 모래 요렇게 했는데 요렇게 두 아이예요. 색상 같은 아이 14,000원 2개. 네, 여기는 같은 걸로 쪼물쪼물 쪼물락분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요런 색상이에요. 요렇게. 아이고 정말 멋져요. 이렇게 해서 두 개. 위에서 보면 요렇습니다. 이렇게 돼 있는 아이 12,000원 2개 합쳐서 4개에 52,000원 갑니다. 52,000원. 여기 9cm, 12cm. 요거는 재는 곳마다 다른 12와 12cm 살짝 넘고 높이 8cm. 요런 앙증 11, 12cm, 높이 8cm 조금 안 되고 7.5cm 막 요렇습니다.
요런 거 또 요 색상으로만 쫙 하는 것도 좀 이쁠 것 같아서 요렇게 또 반짝 세일, 세일이란다. 큰일 날 뻔했어요. 세일이 아니죠. 반짝 세팅. <laughs> 이쁘죠? 네, 요거 12번이에요. 52,000원입니다. 네, 13번이에요. 13번. 요 아이는 빨간색으로만 요렇게 만들어진 아이죠. 네, 빨간색 두 개예요. 요런 롱분 14,000원짜리 두 개, 빨간 롱분. 네, 빨간 걸로 주물럭분 12,000원 두 개, 생김. 아유, 요런 거 참 귀여워요. 귀엽죠? 12.5cm에 12.5 나오는데 요렇게 뭐 심어볼까? 아유, 요런 거 정말 앙증맞습니다. 9cm, 높이 12cm. 요렇게 두 개, 14,000원 두 개, 12,000원 두 개, 네 개, 토탈 13번 52,000원에 보내드립니다. 14번이에요. 아, 보라색입니다. 다 4개가 보라보라. 요런 거는 정말 한 박스 안에서 한 세트가 만들어지기가, 네, 두 세트는 안 만들어져요. 딱 한 세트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여기 보라색 너무 이쁘죠? 요거 반짝거리지 않는 유약에 이렇게 느낌 아주 좋습니다. 만지는 느낌도 좋고, 또 여기는 이렇게 살짝 사각형이죠. 다리하고 요런 모습 보세요. 요렇습니다. 15,000원 두 개 합쳐서 14,000원, 14,000원, 28,000원에 30,000원. 요렇게 4개는 58,000원 세트예요. 58,000원 세트. 아유, 요거 요런 애들도 그렇게 무겁지 않으면서 이렇게 또 아주 대표적이죠. 이뻐, 그죠? 9cm 나오고요. 요렇게 우리 4개 들어가면 6에서 6.5, 높이 11.5에서 12cm입니다. 보라색 12.5cm 나오네요. 요거는 11.5, 12 가까이 되고 얘는 12cm가 넘고, 키 차이가 있나요? 차이가 있군요. 살짝 차이가 있어요. 또 여기도 이렇게 두 아이입니다. 네모죠. 살짝 직사각형 네모에 보라색 13이고요. 이 아이는 또 진짜 없습니다. 10.5cm, 8.5cm 나가는 거 딱 보라색 두 점 있고 요것도 두 점 있고 요렇게 만들어진 한 세트가 끝. <laughs> 네, 그렇습니다. 9cm 살짝 넘지요. 네, 이 아이 다 해서 58,000원, 15,000원, 15,000원, 30,000원, 28,000원, 14번은 58,000원. 네, 보라색이에요. 얼른 데려가세요. 15번입니다. 15번 홍조예요. 요거 모양 참 이쁘죠? 요거는 많이도 안 나와서 갈 때마다 있으면 이제 하나씩 데려다 놓는 거예요. 요렇게. 요거는 막 박스로 나오는 아이가 아니라서 상당히 드물답니다. 이렇게 35,000원. 네, 모양이 진짜 기가 막히죠? 요런 모습. 여기도 배통통, 그죠? 배통통, 요 코사지와 여긴 보라색이에요. 모래. 요렇게 정말 기가 막혀요. 기가 막혀요. 요런 아이들 보이시죠? 요렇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해서 조금 더 올려볼까요? 네, 이렇게 해서 올려보면은 네, 모습 여기도 아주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정말 요 안에 깊이도 쑥 들어가니까 요런 거에다 한번 식재 한번 해보세요. 다 뭐 그죠? 실력이 탁월하시니까. 여기 있습니다. 14.5cm 우리 내경 딱 하면 12cm까지 충분히 충분히 심을 수 있는 요런 아이 35,000원. 네, 여기도 14.5cm 안에 요렇게 하면은 네, 요렇게 하면 12cm가 나오고 여기가 또 살짝 그죠? 모양이 이렇게 14.5, 14.5 똑같은데 여기가 또 튀어나와서 쏙 들어와서 그러네요. 높이 얼마 볼까요? 13.5, 14cm 볼게요. 이렇게 얼마 나오나? 14. 네, 높이는 14cm에 여기는 14.5cm에 이렇습니다. 35,000원씩 두 개. 요거 보라색과 이렇게 됐죠. 밑에 다리예요. 너무 예쁜 아이 이렇게. 요거는 블루색이 있고요. 블루색에 여기는 이렇게 그린색입니다. 그래서 한 세트. 요런 거 흔하지 않으니까 한 번씩 해보세요. 15번 70,000원입니다. 16번입니다. 우리 16번은 큼지막한 아이예요. 되게 크죠? 아까 35,000원이고 요거는 80,000원인데 요렇습니다. 아우, 여기 쏙 들어가 있는 모습 좀 보세요. 요런 모습. 네, 색상 요렇게 딱, 네, 요렇죠. 여기 크사지 두 개 모래 이런 모습이고, 네, 안에를 보면은 이렇게 큽니다. 이렇게 큰 아이들 밑에 또 밑에도 볼게요. 다리 세 개가 아주 틈실하죠. 요런 아이고. 여기는 뭐를 심을까요? 예쁜 아이요. <laughs> 예쁜 아이 심으시면 되고요. 요거 20cm, 또 여기는 20.5cm, 20.5cm에서 뭐 그래요. 이렇게 여기까지는 얼마 나올까? 한 18cm? 18cm 정도 될 것 같아요. 근데 크기 때문에 대품이에요. 요런 대품 여기 지금 저희가 돌림판을 놓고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보이시죠? 여기 이를 더 가까이 가볼까? 네, 이렇게 해서 요 아이는 이렇게 색상도 우리 홍조에서 나오는 색상 요렇죠. 너무너무 괜찮아요. 이뻐요. 여기는 모두 소복하게 이렇게 오는 아이들 이렇게 식재 한번 해보세요. 요런 거 작품 한번 만드시기 바랍니다. 16번 80,000원입니다. 네, 홍조 17번, 18번입니다. 작품분이죠. 네, 요 아이 또 오늘도 또 보여드려요. 네, 요거 이렇게 하면 요건 18번, 여기 17번입니다. 17번에 네, 요렇게 모래로 하고 또 이렇게 또 멋을 냈고 밑에가 또 화분이 하나가 있죠. 하나를 만들어서 위에서 이렇게 덮대기 씌워서 덮 씌워서 하나가 완성된 아이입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된 아이. 여기 양쪽에 접어서 예쁘게 접어서 코사지까지 이런 모습. 또 안엔 이래요. 그래서 요런 거 롱분들 필요하신 분들 있죠? 너무 괜찮습니다. 요거 나온 김에 사이즈 보고 갈게요. 이것도 하나하나 손으로 다 그냥 주물럭이죠? 18cm고요. 여기도 18cm 나옵니다. 우리 내경 들어가도 16이에요. 여기까지는 다 식재가 가능한 아이고 24cm, 그죠? 24cm예요. 여기 모습이 참 독특합니다. 이런 거는 한 점, 두 점 딱 같은 아이는 없다는 거, 같은 아이는 없는 거, 나와도 또 이렇게 다르고 이렇게 다르듯이 이런 모습들이에요. 이런 거 하나씩 소장해서 이렇게 한번 또 에오니엄 종류 또 괜찮고, 여기는 네 맞아요. 그 뭐죠? 이거 뭐라 그래나 또 잊어버렸어. <laughs> 다육이 이름을 자꾸 잊어버려 가지고. 네, 여기도 이런 모습이에요. 여기다가 이렇게 또 크사지를 달았습니다. 이렇게 달아놓고 또 블랙 로즈, 또 그렇게 생각이 안 났네요. 블랙 로즈 같은 거 이렇게 심어놓으면 참 멋있을 것 같습니다. 색상이 참 검붉게 나오죠. 그거는 요 모습 이렇게 양쪽에 또 이렇게 하고 코사지 모래 멋을 냈어요. 꼭 이게 뭐죠? 비닐 같은, 네, 이런 뒷모습은 또 이렇게 밑에 화분 하나 딱 덧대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정말 이건 창작품, 그죠? 어디서 모방할 수 없는 창작품이에요. 요런 아이입니다. 너무 멋있어요. 가격이 90,000원입니다. 가격 90,000원. 네, 이 아이 17번, 여기는 18번이고 키는 23cm였죠. 아까 여기는 24cm 살짝 작습니다. 또 여기도 이렇게 볼게요. 여기도 거의 18cm, 17.5cm 이렇게 나옵니다. 또 아까 보셨듯이 여기 높이는 한 23, 22.5에서 23cm 이렇게 나와요. 네, 17번, 18번. 이 아이는 90,000원, 17번 90,000원, 18번 90,000원에 보내드립니다. 19번 도엔도예요. 19번 도엔도. 네, 12,000원짜리입니다. 어제 9,000원짜리 이렇게 돼 있었죠? 요거는 12,000원 하는 아이고요. 이렇게 다리 4개 시원하게 서 있죠? 요건 빨간색 같은 가격 12,000원, 같은 가격 이렇게 빨간색이에요. 그래서 빨간색 2개, 하얀색 2개 세트 48,000원입니다. 택배 없이 갈게요. 9.5cm, 내경이 7cm, 여기도 9.5cm 나옵니다. 또 우리 하얀 것도 9.5에 9.5cm 나오고요. 키높이 이렇게 볼게요.
10.5cm, 여기도 10.5cm 나오는 빨간 두 개, 하얀 두 개, 사각형 12,000원 4개, 택비 없이 48,000원에 보내드립니다. 20번입니다. 우리 20번은 또 이렇게 해봤어요. 요거 두 개만 하면 40,000원이라서 정말 두 개에는 40,000원에 택비가 나가죠. 그래서 요 두 아이를 넣어봤습니다. 요거 12,000원 하는 아이예요. 요렇게 아까 보셨던 거 똑같죠? 12,000원. 요렇게 원형입니다. 큼지막한 원형. 요거는 20,000원이에요. 시원스러워 보이죠? 화이트에 요 아이가 두 개. 그래서 합은 64,000원 세트. 여기 요것도 두 개 나란히 식재하시고 여기도 두 개. 요런 거 한번 해보시라고. 16.5cm 내경 요렇게 들어가면은 식재 올라올 때까지 13.5cm 다 나옵니다. 또 높이가 13이에요. 또 여기도 17cm 나오고요. 13.5cm, 여기도 10에서 10.5cm 나옵니다. 요거는 뭐 10.2 정도 되기도 해요. 9.5죠. 이렇게 몽땅 20,000원, 20,000원, 40,000원, 12,000원, 12,000원, 24,000원. 토탈 이렇게 큼지막하게 한 보따리죠. 큰 거하고 64,000원에 20번입니다. 오늘 이제 요 아이가 오늘 마지막 아이입니다. 많이 올라왔죠? 8개가 왔습니다. <laughs> 8개. 네, 보여드리죠. 네, 요 아이입니다. 7,000원. 7,000원에 요런 사각분이에요. 서형 공방이죠. 이렇게 생겼어요. 푸른 색상. 대표적인 거죠. 이렇게 사각. 가격은 7,000원. 너무 착한 가격. 요건 또 하얀색에 이렇게 빨간 걸로 살짝 터치. 네, 이렇습니다. 요 아이도 7,000원. 사각분 너무 괜찮지요. 가격 8개를 가져가시면 뭐든지 충분히 심으실 수 있습니다. 12.5에 안에가 11, 여기도 12cm 나옵니다. 키 차이는 조금씩 다 있어요. 높이 요거 10.5cm, 10.5 나오죠? 요 DI는 큽니다. 11.5cm, 11cm. 박스를 가지고 오다 보면 또 이렇게 또 차이가 나요. 또 여기도 있습니다. 13에 네, 12.5 나오는 이런 높이들 10.5. 여기도 10.5cm, 여기 뒤에 있는 애는 11cm. 또 키가 크죠? 여기 10.5cm. 네, 요거 7,000원씩 8개. 7, 8이 56, 8개 56,000원. 또 실속 있는 또 선택하신다. 실속파 분들은 또 요 아이도 참 이쁜 것 같아요. 절대 빠지지 않는 요런 모습이에요. 너무 괜찮죠? 사각분입니다. 네, 요거 아이가 21번 오늘 마지막 아이. 네, 21번 8개 56,000원에 보내드려요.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네, 21번까지 왔죠? 골고루 섞여 있으니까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면 꼭 찜하세요. 네, 오늘 네, 목요일입니다. 아, 내일은 또 금요일, 내일 하루만 하면 또 이틀 연휴 들어가겠네요. 네, 5월 16일 목요일 영상 오늘 여기서 마칠게요. 오늘 저녁도 행복하시고 내일 이쁜화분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